Hello. Hi. 엉덩이춤. 자, 여러분, 오늘은요, 제 친구와 같이 스페셜 솔저를 할 건데요. 자, 그럼 제 친구와 통화를 해볼게요.
안녕하세요. 네, 민국입니다.
자, 오늘은요, 민국님이랑 같이 한댔죠? 자, 그럼 제가 방생할까요?
제가 방생할게요.
네, 저 B급총 들고 가는데 괜찮을까요? 괜찮을까요?
빨리 들어오세요.
네. 자, 민국님 집에 강아지가 있어서, 아, 솔직히 이거, 자, 민국님이 일단 저보다 앞섰어요. 그치만 저보다 못하는 건 좀. 아! 민국님이 요즘 세지셨더라고요. 강한 총을 들고 있어요.
네, 공격하면 안 된디.
오케이. 자, 민국님 계속 저를 연사로 죽이고 있고요. 솔직히 이건 제가 못하는 거라서.
야, 이거 만렙이야, 만렙.
자, 민국님 집에 강아지가 또 돌아다니네. 피하기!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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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기! 오케이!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시, 아!
네.
저기요, 저 이맵 못하거든요?
근데 여기 이거 통화만 해도 끊기잖아요.
다시 전화할게요.
네. 아, 방어막 있을 때 공격하면 안 되잖아요.
아, sorry, sorry, sorry.
한 대 맞으세요.
예.
당신도 죽어야 돼요.
아!
나?
아, 솔직히 4대1은. 야.
응?
통화가 끊길랑 말랑하네.
그니까.
오우씨. 쟤 뭐야? 야! 우와우! 우와! 오케이!
야, 총 좀 갈자고.
총종?
그래, 총 진짜 갈고 있던데.
너도 아까 전에 나 그거 갈 때, 야, 왜 방어막 있을 때 공격해?
방어막 없는데?
있었어.
없어.
나 죽고 나서 봤는데 있었어요. 자, 여러분, 그럼 여러분이 투표해주세요. 방어막이 있었을까요? 없었을까요? 아, 잠만! 자, 또 끊겼네요. 전화할게요.
1, 0, 4, 동 1, 0, 2, 호.
자, 통화 중이고요. 공격.
네, 공격해요.
아까 전에 보호막 있을 때 민국님이 공격해서요.
저 안 했는데요.
헛, 아! 바세! 바세!
야, 총 갈고 있다.
나도 총 갈고 있을 때 네가 날 죽여. 야, 나 총 갈고 있다고!
알았어, 나도 몰랐다. 나도 지금 피 1 남았다.
어차피 대결은 끝난 걸로. 연송 패배.
오케이. 아, 근데 나 피가.
아, 나 이상한 총 받았다.
나 공백 받았어.
내가 방생한다.
빨리.
자, 방생. 내가 유리한 걸로 해야지.
아, 진짜. 빨리 방생해라. 통화 또 끊긴다.
방생했습니다.
빨리 yes 하세요.
Let's go.
나 이면 못하는데.
잘하잖아.
못해, 이맵.
아, 진짜! 기습 보소!
이 형이 기습 클래스다.
그래도 헤드샷은 아니에요.
나 방어막 있을 때 공격 안 하는 거 알지?
지금 방어막 풀렸어요. 렉 걸렸어요.
왜?
됐어요. 갑니다. 자, 칼로 공격합니다. 뻥인데. 빠세!
야, B급 아님?
맞아요.
아, 진짜 나 C급이에요, 저.
아까 전에 그거 할 때도 B급으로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근데 졌어요?
네. 정말 슬프게 졌어요. 어디 갔지, 얘가? 토끼였나? 역시 내가 무서운 건가?
나 너 안 무서운데. 나 기습하려고 하는데.
참. 기습 빼봐라. 오씨! 빠세! 아!
기습!
아, 잠깐 오랩인데.
나 이거 말레이거든.
안 되겠다. 나 B급으로 공격한다.
아, 좀 방어막!
그러게 왜 여기 왔어?
야, 그니까 방어막 돌까! 나도 방어막 있을 때 공격한다. 일로 와라.
그러니까 왜 내 기지 왔냐?
빨리 좀 와라. 이거 죽어라.
또 끊겼네요, 여러분.
1 0 4 동 1 0 2 호.
자, 통화 중. 빠세!
아우! 쟤 왜 이리 안 죽어?
아, 진짜. 아, 방어막 있을 때 공격!
나 방어막 없었네.
아니야, 아까 전에.
나 지금 이거 B급 총 있다, 이가. 총알 없다. 총알 없다!
니가 아까 전에 방어막 있을 때 공격했잖아. 그러니까 나도
아, 니가 우리 기지에 왔다, 이거. 아, 그때 샷건.
너 지금 몸을 꿈틀꿈틀거리고.
안 되겠다, 샷건 공격. 안 되겠다, 샷건은 안 되겠다. 어디 갔냐, 얘는? 마세!
이겼다.
우와!
1.42.
자.
내가 방생할게.
어라. 그래라. 안 되겠다, D급 총. 아니다. D급 총이다.
아, 좀 아까 전에 그 총 쓰지 마라. 겁나 좋다.
D급!
구하라.
기. 아, 이건 내가 잘하지.
그러니까 봐줘라.
나 D급이에요.
B급?
어.
Oh my god.
B급이 아니라 D.
아, 그래?
A, B, C, D 몰라?
안다. 내가
난 꿀잼 자리에 있다. 야, 나 지금 꿀자리에 있다. 얜 또 어디 가냐?
너도 어디 갔냐?
아!
어디 갔어?
몰라, 나 돌아다니고 있어. 내 영상 보면 안다.
꿀자리가 어디지?
난 꿀자리에 있지.
아무리 찾아봐도 너 없는데?
아, 그냥 죽어서 또 신경 쓰지. 그러니까 내가 잘한다고 했잖아. 숨기 꿀잼이야, 이거. 야, 내 기지에 와봐.
이런데.
야, 어, 저기 있다, 얘. 아! 깜짝아!
너 거기 있는 거 나 다 봤어, 옥상에서. 나 피 1도 안 닿았어.
아, 깜짝아, 진짜.
나 피 1도
끊겨졌고요. 자, 신경 써갖고 자, 통화가 잘 끊기네요.
1 0 4.
그냥 통화하고요. 민국님! 아, 민국님이랑 끊겼어.
1 0 4 동 1 0 2 호.
자, 민국님.
네?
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
저를 잘하시네요.
저 아까 전에 투시경 썼는데.
그래요?
그래서 널 찾은 거야.
왜 죽었어요?
난 꿀자리에 가야겠다.
꿀자리.
아니야, 너를 먼저 죽여야겠어!
어!
이런 게 바로 기습이라는 겁니다, 여러분.
아, 진짜 영국님.
이런 게 바로 사기라는 겁니다. 아, 민국이 온다. 도망치자. 오케이!
아!
아우, 돈 300원 벌었죠.
아, 나 돈 80원밖에 못 벌었어. 야, 빨리 내가 방생할 거가 아니면 네가 방생할 거가.
응. 내가 방생한다.
그래.
야, 자, 여러분, 그럼 여기까지. 그럼 뿅.